12번 문제입니다. 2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y는 fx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함수 y는 fx의 그래프와 x축이 만나는 점의 좌표를 모두 구하시오. 가조건은요. 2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의 축의 방정식은 x는 2이다. 자, 축의 방정식은 꼭지점의 무슨 좌표? 꼭지점의 x좌표라는 거 알고 계시죠? 자, 따라서 y는 a의 x-p의 제곱 더하기 q 꼴에서 꼭지점의 좌표는 p, q였고요. 축의 방정식은 x는 꼭지점의 x좌표 p, x는 p, 이게 축의 방정식이었죠. 자, 따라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이라고 나왔으니 2차항의 계수가 1인이라고 나왔으니 y는 x 마이너 지금 누구 값이 꼭지점에 x좌표가 2라고 알려줬으니까 x-2의 제곱 플러스 q는 모른다라고 잡는 거겠죠. 자, 해설에서는 q 대신에 k를 사용했으니 우리도 k라고 놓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조건, 나 조건을 이용하는데요. 이것을 fx라고 본 거죠. 지금 y는 fx니까요. 자, 따라서 fx가 무엇 되는 것? 마이너 1과 같아지는 것은 중근을 갖더라. 자, fx식을 대입을 해주도록 합니다. 따라서 x-2의 제곱 더하기 k는 마이너 1 되고요. 넘겨옵니다. x제곱 마이너 4x 전개하고 있습니다. 4 더하기 k 더하기 1은 0. x제곱 마이너 4x 더하기 5 더하기 k는 0. 이 2차 방정식은 중근을 가지므로 판별식은 무엇이다? 0이다. 4분의 판별식 적용합니다. 누구의 계수? 1차항의 계수 b가 짝수이므로 마이너 2가 b-가 되겠죠. 따라서 b-제곱 마이너 a는 1, c는 이만큼 5 더하기 k라고 됐겠죠. 1 곱하기 생략. 자, 따라서 이 값이 0이다 라는 식에 의해서 4 마이너 5 마이너 k는 0, k가 넘어갑니다. 그럼 마이너 1은 k라고 나오게 되겠습니다. 그게 여기까지겠죠. 자, 그러면 우리 y는 fx 함수식이 k값이 마이너 1이라는 걸 찾아냈으니 그 값을 여기 k 자리에 대입을 하여 구한 식이 fx가 됐습니다. 자, 이 fx에서 x축과 만난 X축과 만난 점의 좌표를 구하여라 라고 했죠. 자, X축과 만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걸까요? 2차 함수가 X축과 만났다. Y값이 몇이다? 0이다. Y에 무엇 넣는다? 0 넣는다. fx가 y죠? Y에 0 넣어주셔야 됩니다. 그 식이 여기가 0인 이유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도로 이 완전제곱식을 전개해 주도록 합니다. 어떻게 되겠어요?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4 마이너스 1은 0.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3은 0. 인수분해 3, 1 마이너 마이너. 따라서 이렇게 인수분해 됐으니 둘이 곱해서 0 됐다면 얘가 0이거나 혹은 얘가 0이다. x는 1 또는 3이다. 여기까지만 적으시면 서술형에서 분명히 감점을 당합니다. 좌표를 구하라고 했다면 우리는 x좌표, y좌표를 적어야 하는데 지금 x축과 만난 점은 y값이 0이라고 해서 0을 반영을 한 거였으니 x좌표를 찾았으면 y좌표는 0이라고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. 3도 마찬가지예요. x가 3일 때 라는 거 1과 3이라는 건 알았지만 좌표로 나타내려면 3,0이라고 나타내 주셔야 됩니다. 문제 잘 읽어서 정답 체크하시기 바랍니다.